계속 연결해야 되는데요.
자, 커팅 플레이 전현우 반대편을 봤습니다. 정효근 와이드 오픈. 하지만 석점 실패. 김진영 역시 높아요.
네, 그렇죠.
임동섭. 자, 힉스가 달렸습니다.
와!
덩크 실패입니다. 덩크 실패.
아, 정말 NBA급 덩크를 볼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네.
아, 힉스 선수 무릎을 좀 만지고 있어요.
네. 자, 지금 점프를 엄청나게 높이 뛰었는데
아, 날아가는 한 마리 새 같았거든요.
김진영의 석점 들어갔다가 나왔습니다.
아,
리바운드 정효근 전자랜드의 반격 기회입니다.
아쉽네요.
김낙현 바로 석점 안 들어갔어요. 자, 리바운드 좋은 위치를 선점하고 있었던 데본 스캇 반칙입니다.
아, 힉스 선수 지금 무릎 아프다고 지금 벤치에 표시를 했어요. 와.
예. 착지를 지금 한 발로 했던 것 같거든요.
아, 지금 거의 자유투 부근에서 점프를 한 것 같았거든요.
예.
정말
엄청난 탄력을 보여줬던 힉스인데 그 후유증이 지금 무릎 약간 통증으로 온 것 같고요.
예.
삼성이 작전 타임을 요청했습니다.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힉스 선수.
아, 진짜 큰 부상을 입으면 안 됩니다.
네네. 자, 조금 고통스러워 보이는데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고요.
지금 김시래 선수도 빠져 있고 만약에 힉스 선수까지 부상을 입으면 서울 삼성은 정말 어려운 상황이 됩니다.
예. 예.
네, 이규성 코치와 좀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네, 지금 보세요.
그렇습니다.
아, 자유투 라인 앞인데, 와.
아, 공이 좀 손에서 일찍 떨어졌네요. 예. 그러다 보니까 들어가진 않았는데
네. 정말,
내려올 때 왼발로 좀 무게가 쏠렸죠.
예.
예. 그러면서 무릎에 약간의 충격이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오른쪽 무릎을 지금 만지고 있거든요.
네네.